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파의 캣캣힐스 리조트 소개부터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저녁에 도착한 캣캣힐스 리조트는 사파의 시내와는 살짝 떨어져 있지만 자연경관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리조트입니다. Welcome food로 자몽이 준비되어 있고요. 생수 두 병과 간식들, 기본적인 amenity들까지. 와, 이게 사파의 아침이라니. 저희는 카트를 타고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대박.
와.
비 안 오면 더 좋았을 텐데.
구나.
우와, 어, 어제 어두워서 몰랐나 보다. 그지?
어.
아, 대박.
날씨가 좀 더 맑았으면 좋았겠다.
맞아. 이게 바로 사파라는 건가.
와, 진짜 이 리틀 스위스다.
응. 와, 근데 약간 긴 시간 달려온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약간 부족.
너무 맛나 보인다. 그쵸, 여러분? 요거트랑 빵도 있고. 이렇게. 와우. 쌀국수 들고 가는 중. 지금 조금만 먹으려고 했지만,
어, 여기 아침 조식 quality 좋은데?
어, 맛있어 보여서 또 이렇게 한 상 가득 들고 왔습니다. Mountain view를 바라보며. 음, 여기도 육수가 괜찮네.
혹시 고수 들어갔나?
응?
안 들어갔지?
응, 응. 역시 아침에는 여러분 쌀국수입니다. 와.
와. 맛있어, 쌀국수도?
응.
처음 먹었던 쌀국수랑 비슷한 것 같아.
그것보다 더 맛있는데?
진짜?
응.
이 라이스 케이크가
맛있는 계란 후라이도.
여기 근데 촬영하기도 너무 예쁘다.
응. 짠! 빵에 버터도 야무지게 발라줬습니다. <laughs> 훈이들은 아침에 빵 못 참지. 아, 여러분, 여기가 진정한 조식 맛집이네요. 저 밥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딱 다 먹었습니다.
진짜.
진짜.
오늘 사파의 두 번째. 아, thank you. Come on.
사파의 일째입니다.
Village, or from the beginning we will start walking, because if we do the longer walk, the scenery was more beautiful. Then like it's only the men they allowed to writing.
아, yeah, that's
A woman, we don't know how to write a Mandarin.
아.
Traditional custom. It's very different.
오!
Bê la la nữa. Bê la la nữa. Bê la la bê la la ya.
저희는 이제 트레킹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운동화를 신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또 샌들을 신어가지고 소수민족들이 이렇게 사달라고 이렇게 따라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어, 이거를 절대 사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이걸 팔아야 돼 돈을 받는다고 합니다. 음. 아, Korea. Yes. 오토바이가 다니기 때문에 꼭 가쪽으로 오른쪽으로 다녀주셔야 돼요. 여기 올 때는 땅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꼭 운동화와 편한 복장을 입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차도 다니고 어, 굉장히 불편합니다. 아, I'm twenty-nine. Yes. <laughs> Cute. <laughs> Bye bye. <laughs> 귀여워. 다들 사진 삼매경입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사달라는 사람이 있네요. 여러분 이런 거 안 된대요. 절대 절대 거절하세요. 어? 여기 예쁜데?
발은 안 나와. 글로 가면 다른 사람들도 걸리긴 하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와, 요런 풍경입니다, 여러분. 약간 발리의 뜨갈랄랑논이 생각날랑 말랑 하는데 하, 뭔가 한적하고 되게 좋네요. 웬 응? 버팔로 똥이 많으니 조심하랍니다. 와우. <laughs>
와, 절경이.
우리 평화로운 멍멍이들.
One costs 만동이 얼마지?
Yeah.
Ten
One.
Ten thousand.
thousand. He will give ten thousand dong.
Mm-hmm. Okay.
이거 이걸 이렇게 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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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you.
아, 음, 환경을
Yeah.
오케이?
위해서? 오케이.
Yeah, nhặt rác ấy, trên đường đi mình thấy rác mình nhặt rác thì họ sẽ lấy tiền.
쓰레기 주면 주겠다는 거잖아. 와, 이것도 신기한 광경을 봤네.
응.
Đây nữa. Tuyệt vời, tuyệt vời, ờ, tuyệt vời.
그냥 그냥 십, 십 분 정도만 해달라고 얘기해 주세요. 너무 많이 하, 안 해도 돼요.
Yeah.
During ten minutes.
Ừ, ừ.
But the in they they speak different language from mine. I don't I don't <laughs> understand.
아, 아이가 선물로 줬어요. 하트. 하트 너무 귀여워.
따라서 취지에 따라서 쓰레기를 주우면은 십만 동을 주겠다.
하트 저 저기 저분이 주셨어요. 스무 살인데 아기 안고 있는 분.
그런 미션을 줬더니 친구들이 그냥
<laughs> 와. 요런 상점도 있어. 군요.
헷갈리는, 아직도 헷갈려요.
한 만 원도 안 돼요. 만 원도.
만 원도 안
오,
만 원 정도?
되는구나.
예쁜 거 많아?
오케이. 너무
오,
어, 너무 많아.
예쁘다.
저기 언니 한번 사고 싶으면 가봐.
와.
It's a
지금 이분이랑 메이랑 같이 갔었어.
아, 진짜?
yeah.
와우.
<laughs>
<laughs>
너무 내 스타일이야.
오, 스카프 샀대.
Be careful! I saw the cars
찰떡인데?
찰떡이에요?
come.
어. 예뻐. 말레이시아?
Yes.
와우.
Malaysia
My my
오.
and Busan.
Busan.
Busan. She's from Busan.
Yes.
Yeah. 음, 음, 음.
부산. <laughs> Thank you.
Yes.
<laughs>
Why? 아, 왜 여기 추천하는지 부산을? Why you recommend Busan as a Busan people?
부산. 음. Um, beautiful sea.
We need, yeah.
Korea.
If we go to Korea, we need to meet the line dance queen.
Line dance queen?
Yeah, they do line dance.
Well, we do, you know, when you get older, we do line dances to, you know, remember, you know, to remember steps and
They are popular.
Oh, really?
help train the brain. But all the instructors,
Yeah, if you, you have internet,
Yes. What is
Yeah.
all the, all the, all the instructors are from
line dance?
you need to go.
Korea. Uh, no, I'm okay.
아!
언니를 알아?
어? 버팔로. <laughs> 마마마. 마마마.
Mama.
마마마.
More later.
마마마. 你看来到这里不要 어, 너무 좋은 풍경이에요, 여러분. 여기가 카페인 것 같은데 큐바 여기서 음료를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너무 예쁘다.
잠시만, 잠시만.
왜, 왜, 왜?
갑자기 광고 페이지로 들어버렸어.
시간이 있으면 여러분 꼭 들려보세요.
저도 찍어주세요.
<laughs> 와.
대박.